구독!
시작하자마자 촥촥착착 보내고 네 군데 촥촥착착 보내고 엘씨비가 미네랄에 닿기도 전에 이미 command 부대지정 일 부부터 영 부까지 다 끝내 놓은 상태.
음,
그게 이제 기본이거든요.
음,
원래는 그 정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
네. 오, 한번
나가세요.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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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생, 들어 하나 있는데 왜 생을 안 해?
무서웠어요.
그 vulture 왜 다 들어왔어요? 두 마리 밖에 마인 깔아, 두 마리 나가 있는 건 왜 들어왔어요? 죽은 건가?
어, 네. 오다가 죽었어요. 딴따라다다, 딴따라다다.
전진이요, 전진!
아, 뭔가 부대진동 안 됐다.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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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아, 뭔가 나온 걸 합치고 같이 싸우고 이게 안 되시네.
네.
그래서 일곱 시 앞마당에 탱크 두 마리 모두 해놓고 마인 깔아놓고 빠지세요.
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여기다가 탱크 여섯 대 모두 해놓고 빠지세요.
네.
마인 깔아놓고.
네.
있습니다.
오케이, 빠지세요. 다 센터로.
있습니다.
나와 있는 거 다 모으세요.
네.
모아서 러쉬 갈 거예요. 다섯 시 앞마당으로. 그럼 다 풀어서 다섯 시 앞마당 밀게요. 혜린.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이 왜 다 안 가실까?
아이고, 따로 가.
여섯 시 갈 때 볼트는 옆에 오른쪽에 마인을 깔, 깔아야 되고, 탱크를 이제 뒤에 거 풀어서 이 오른쪽 홈에 세우면은 넥서스잖아요.
네. 네.
일곱 시 빨리 가세요. 센터에 저 vulture 있는 건 알고 계신 거죠?
네.
여기 있는 거 일부러 마인 깔려고 온 거죠?
네, 네, 네. 많이 깔라고 하다가.
네. 일단 지질 치시죠. 어차피 됐으니까.
치치.
자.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잘하셨어요.
네.
질 수도 있죠.
네.
상대 잘하는 사람들고 이게 뭐 일반 역행분들이 많이 생겼다. 근데 뭐 그래서 진 것도 아니잖아요. 원래 에이피엠 백오십으로 테란하기 힘들대요.
네.
아, <laughs> 예?
네, 근데 이것도 많이 는 건데, 에이피엠.
아, 그러니까 엄청 잘하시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알았어요. 뭐 저 지셔서 뭐 기죽고 그러신 거 아니죠?
나 아니, 진다고 기죽지는 않아요. 하도 많이 져서 이제.
어, 하도 많이 줘서 이제.
지는 거야 뭐. 아 몰라, 이게 막 내가 잘해준 것 같다가도 또 그냥 못하는 것 같고 맨날 이랬다가 저랬다가.
네. 아니, 오늘 이겼다면서요, 혜리님.
근데
야, 오늘 에이스 결정전 이겼다고요? 이야, 뭐요?
안 물어봤다면서요.
혜리님, 하루 이 승 했다고요? 이야, 이거 뭐, 이영호도 삼 승이요?
삼승, 오늘 삼승, 오늘 삼승.
아니까. 팀이 지고 있는데 혜리님이 웃고 있다고요? 이야. 야,
맨날 시간 내셔가지고 알려주시는데 너무
뭘 알려주죠? 알려주신 게 아니고 생각한 건데.
그래도 참고하면서 알려주시잖아요. 근데 맨날 나는 안 느는 것 같으니까 난 너무 그게 죄송한 것 같아가지고.
예. 아니요, 뭐, 안 게 아니라 지금 뭐, 얼마 안 하셨으니까요. 알겠습니다. 너무 그렇게 신경 쓰- 안 쓰셔도 되고요.
음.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어요, 혜리님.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성규님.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링.
수고링. 그냥 나도 뭔가 배우고 나서 잘해준 거를 보여주고 싶은데 맨날 맨날 못하기만 하고 나 때문에 지고 맨날 아 당연히 괜찮다고 하시는데 게임하면서 짜증이 나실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죄송하지. 그냥 배우지 말까봐. 그냥 뭔가가 시간만 뺏는 것 같아가지고.
네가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